숨만 쉬는 것만으로도, 나이가 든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독소가 쌓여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차원에서 독을 빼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첫 번째, 이미 내 몸 안에 있는 독소를 빼는 과정. 우리가 보통 사람이면 다 이제 심장을 가지고 있죠. 이 심장에서 쿵쾅하고 심을, 그러니까 내뿜어주면, 피를 내뿜어주면 우리가 첫 번째 들르는 곳이 간이라는 정거장을 거치게 돼요. 이 간은 사실 우리 몸의 정화조 역할, 필터 역할을 하죠. 그래서 온몸을 돌아서 더러워진 피가 간이라는 곳을 거쳐서 정화를 하게 되면 다시 깨끗해진 피가 이렇게 돌아서 다시 심장으로 들어가는 우리는 이 과정을 혈액순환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는 이 간에서 70%는 그야말로 완전하게 깨끗해지게 해독이 돼요. 근데 나머지 30%가 해독이 완벽히 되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제공하는 것들이 뭘까요?
편의점 음식,
담배,
술,
빵.
술, 담배, 뭐 밀가루, 그리고 편의점 음식,
항생제, 병원약,
병원약.
네, 뭐 항생제든 병원약.
샴푸.
그쵸, 그쵸. 우리가 먹고 바르고 쓰는 이런 정말 해독을 필요로 하게 되는 이 30%들 때문에 우리는 독소라는 게 쌓이게 돼요. 근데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 몸 안에 몸을 컵이라고 비교를 해볼게요. 이런 70%가 해독이 되지만 이 30%가 해독이 되지 않는 상태로 우리는 이렇게 깨끗해진 피, 깨끗하지 않은 피 이렇게 해서 계속 계속 온몸을 돌게 됨으로 인해서 이런 30%에 해당하는 하는 것들이 점점 우리 몸에 독소로 이렇게 쌓이게 돼요. 이런 독소가 내 몸 안에 쌓이는 이 독소의 총량을 body burden이라고 합니다. SBS 그 다큐멘터리에 소개된 내용이에요. 우리 몸에 이런 독소들이 쌓여가는 단계가 있다. 거기서 이야기하는 것들이 0단계에서 6단계까지를 수치화합니다. 그래서 0에서 1단계, 2단계 정도 사이는 우리가 보통 자두자두 피곤하고 술을 마시거나 했을 때 숙취가 잘 되지 않고, 그리고 구내염이 생기고, 그리고 감기에 자주 걸린다든지 이런 면역성 질환들이 오게 되고요. 그리고 한 2단계에서 4단계 정도가 되면 고혈압, 당뇨, 대사질환, 여러 가지 난치성 질환들이 점점 점점 병이라는 형태로 생기게 돼요. 그리고 이 상태까지 이런 것들을 해결하지 않았을 때 점점 점점 쌓여가면 급기야 세포 변이가 오게 되고, 우리가 사실 독소의 가장 마지막 상태죠. 암. 그런 세포 변이에 정말 질병의 끝 단계까지 맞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빠르게 빠르게 이런 독소들을 비워내주지 않으면 이런 것들이 우리는 질병으로 계속 우리 몸에 남게 되고 우리는 병든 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빠르게 빠르게 비워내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우리 몸이 이렇게 깨끗하게 된 상태가 컵을 비워주듯이 깨끗하게 비워주면 쉽고 좋지만 사실 그렇게 되지 않죠. 그래서 이런 독소들을 비워내는 과정을 우리가 그 더러워진 상수도를 정화하는 과정을 비교해보면 우리가 사용한 상수도 수돗물을 정화할 때 깨끗한 물을 너무너무 방대한 양을 넣어주고 거기에 약품 처리를 합니다. 그러고 다시 깨끗한 물을 또 너무너무 많이 방대하게 미친 듯이 부어주고, 그리고 다시 약물 처리를 하고, 그래서 조금 깨끗해진 상태를 다시 깨끗한 거를 끊임없이 부어줘서 약물 처리를 하고, 이렇게 해서 다시 깨끗한 상태를 만들어요. 우리가 이런 15일을 할 거거든요. 여기에 이 몸을 깨끗하게 만드는 우리 클린 푸드, 이런 여러 가지 좋고 깨끗하게 하는 음식들을 미친 듯이 먹어주고, 그리고 이 독소를 해결하는 점프 스타트, 해독을 완전 집중하게 해주는 이런 것들을 15일 동안 먹어주는 동안에 깨끗한 클린 푸드를 방대한 양을 정말 많이 먹어주면 몸이 점점 점점 이 깨끗해지는 과정을 만드는 15일을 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영양 부분. 오늘 아침에 식사하신 거 한번 떠올려 보시겠어요? 뭐 드시고 나오셨어요?
쉐이크하고 고구마.
고구마, 계란, 쉐이크, 야채.
감자. 네. 사실 맛으로 먹게 되죠. 우리가 보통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이렇게 사실 균형 잡힌 식사를 하기가 쉽지 않아요. 맛으로 하게 되거나 간단히 먹거나 이렇게 하게 되는데 보통 이런 균형이 잡힌 식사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여러분이 90일 동안 매일 드시는 쉐이크. 쉐이크 안에 거의 우리가 챙길 수 없는 12첩 반상을 매일매일 마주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부분을 독소가 빠져나간 자리에는 영양으로 채워져야 늙지 않아요. 그래서 이 쉐이크를 매일매일 90일 빠뜨리지 않고 드셔주시는 걸로 우리는 영양이라는 걸로 관리를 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노화.
노화. 노화 느끼시나요?
네.
우리 조금만 휴대폰을, 저도 40대이어서 조금만 휴대폰을 오래 본다든지 밖에 자외선을 오래 쬐다든지 하면 눈에 피로가 굉장히 쉽게 오고 잔상들이 남고 하거든요. 근데 10대들은 사실 뭐 밤새 봐도 그런 것들을 잘 사실 느끼지 못하죠. 우리 몸이 시간이 지나면서 사실 좋은 것들을 하지 않고 굳이 나쁜 것들을 하지 않아도 그 자체만으로도 노화를 맞이하게 돼요. 20대, 30대, 40대, 50대, 뭐 60대, 70대 있지만 보통 이 과정에서 우리가 한 5, 60대 정도의 이 중간에서 보통은 그냥 노화만으로 질병이라는 관문을 맞이하게 돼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나쁜 것들, 이런 것들을 사실 우리 너무 많이 가까이 하게 되죠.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 질병의 문이 점점 점점 나이가 앞으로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TR90를 하는 동안 우리는 우리 몸에는 60조 개의 아니, ageLOC 기술이 있죠. TR90 안에는 뉴스킨 파마넥스 안에 ageLOC 기술이 있어요. 이거는 말 그대로 노화를 잠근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굳이 좋은 것들을 해주지 않고 나쁜 것들을 그대로 방치할 때 이렇게 점점 점점 나는 노화가 점점 점점 돼가죠. 근데 이 상태를 ageLOC이든 물질을 넣어줌으로써 내가 스탑할 수 있다는 거예요. 노화가 진행되는 거를 스탑할 수 있는 기능들이 들어있는 거를 드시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은 우리 몸이 세포로 이루어져 있어요. 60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보통 그 세포가 하나의 세포로 끝까지 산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뭐 적혈구, 백혈구, 그리고 뭐 뼈를 구성하는 세포, 뭐 여러 가지 피부를 구성하는 세포들이 다 각각 주기가 다르고, 그리고 한번 죽었다, 살았다, 다시 재생됐다가 다시 죽었다, 이 과정을 너무너무 오래 반복하거든요. 보통은 백혈구는 뭐죠?
7일.
7일, 적혈구는 30일, 그리고 우리가 피부세포 28일, 그리고 뼈가 7년이래요.
30일. 7년.
그래서 한의학적으로 7년마다 체질이 바뀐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구성하는 이 세포들이 보통은 우리가 이런 나쁜 것들을 계속 먹고 대고 먹고 생활을 하면서 어느 정도 세포가 손상을 받게 돼요. 이렇게 이게 세포라고 생각한다면 이 정도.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얘가 죽었다 다시 살아났다 하는 과정을 반복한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이 세포가 다시 재생이 될 때는 원래 손상도를 그대로 복제해서 재생이 돼요. 근데 여기에 또 나쁜 것들을 우리가 하게 되죠. 그리고 다시 얘가 다시 태어날 때는 이 상태까지를 다시 또 복제해서 하게 되고, 또 다시 세포가 태어날 때는 이 상태에서 여기에 손상을 또 받게 돼서 이 손상도가 점점 점점 커지는 거죠. 얘를 우리가 90일 동안 어떻게 할 거냐면, 좋은 것들을 해주고 이 좋은 것들을 마구마구 넣어주고 나쁜 것들을 덜 하고 이렇게 독소를 빼고 쉐이크로 영양을 채우면서 이 부분이 점점 손상도를 이렇게 줄여가는 역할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쪽으로 가는 거를 스탑하고 이 질병으로 가는 문을 점점점 늦추는 거죠. 뒤로 앞으로 당겨지는 질병의 문을 늦추는 90일을 보낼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 몸 안에 이미 있는 독소를 해결하고, 그리고 그 자리에 영양을 채우고, 그리고 이쪽으로 가는 질병의 문을 앞으로, 뒤로 점점 점점 늦추면서 이 에이질락 물질이 들어있는 걸로 내가 젊어지고 더 건강해질 수 있는 90일을 보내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왜 쉐이크를 열심히 먹어야 되는지, 점프스타트 15일을 얼마나 집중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노화의 길, 왜 TR90가 다른 것과 차별화되는지를 아시고 더 90일을 함께 저희와 함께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